자, 이제 이어질 경기는 다시 100m입니다. 100m 결승전, 여자 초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자, 총 8명의 선수가 결승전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하은 선수, 이준아, 권가은, 신유희, 김서현, 이지원, 민시윤, 이승서 이렇게 8명의 선수가 출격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가 되는 모습인데요. 이 초등학교 선수들은 뭐 강한 선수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 또 매 대회 새로운 얼굴들도 많이 그동안 보였었는데요.
그렇죠.
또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일지.
새로운, 네. 올해도 그 전지우 선수가
네.
상당히 뛰어난 그런 어떻게 보면은 보기 드문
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 초등학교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1레인에 있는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레인 이하은 광양 칠성초등학교,
광양 칠성초등학교의 이하은 선수입니다.
2레인 이준하 대전 가수원초등학교,
2레인 대전 가수원초등학교 이준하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3레인 권가은 인천 논곡초등학교,
3레인 인천 논공초등학교의 권가은 선수 출격합니다. 4레인 경기 금정초등학교의 신유희 선수가 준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4레인 신유희 경기 금정초등학교, 5레인 김서연 동성초등학교,
5레인 동성초등학교의 김서현 선수가 준비합니다.
6레인 이지원 개봉초등학교, 7레인 민시윤 충북 영동초등학교,
6레인 개봉초등학교의 이지원 선수입니다. 7레인 충북 영동초등학교 민시윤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경기 소래초등학교의 이승서 선수 8레인입니다.
8레인 이승서 경기 소래초등학교.
자, 이렇게 1레인부터 8레인까지 선수들이 레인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말하다 말았는데 올해 소년체 금메달리스트 전지우 선수가 기록이 12초 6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이 12초 62는 초등학교 역대 두 번째 기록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수아 선수의 12초 54 다음으로 잘 뛰었던 기록이죠.
네. 자, 오늘은 어떤 선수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일지. 자, 멋진 자신이 가진 기량을 최대한대로 뽐내길 바라겠습니다.
자, 권가은 선수 과연 오늘 어떤 기록으로 금메달을 딸 것인지.
네. 출발합니다.
자, 스타트가 아주 좋아요.
100m 여자 초등부 결승전. 네.
스타트가 아주 좋은 권가은 선수.
권가은 빠릅니다. 권가은. 자, 앞으로 빠른 스피드로 치고 나가는 권가은입니다.
아, 권가은.
권가은 금메달. 금메달은 권가은입니다. 인천 논공초등학교 권가은. 자, 권가은 선수가 자신이 가진 최선의 기량을 발휘하면서 오늘 경기 여자 초등부 100m 챔피언의 자리에 당당히 오릅니다.
자, 앞서 100m의 김구경 선수도 뒷바람이 불어주고 다 불어줬는데 왜 하필이면 여자 초등학교 때는 맞바람이 <laughs> 불어주는지.
네. 아, 이때 맞바람일까요? 왜? 네.
자, 맞바람이 부는데도 13초 00, 13초 플랫을 뛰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동성초등학교 김서현 선수는 은메달을 획득을 하고요.
네.
민시윤, 충남 영동초등학교 민시윤 선수가 기쁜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11초 87.
자, 민시윤 선수가 3위로 들어왔습니다. 자, 스타트부터 권가은 선수가 돋보였습니다.
은메달 강원도청 오수경 11초
아주 빨랐어요.
네.
81.
스타트가 아주 좋았고요.
네.
자, 스타트 하면서 30m 지점 보세요.
금메달 SH서울체육회 교수청 임현우 충남체육회.
벌써 한 1m 앞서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자, 스타트부터 이 연결 동작이 상당히 돋보였고요.
네, 피치가
이상은 여자 일반부 100m 경기에 대한
권가은 선수.
뛰어납니다.
네.
좋습니다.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경상북도 체육회 최일동 부회장께서 하셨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결승선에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권가은 선수 중학교 와도 잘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권가은 선수가 자, 자신의 이름 석자를 알렸습니다, 오늘.